안녕하세요. 김경훈 기타교실입니다. 자, 오늘은 저와 함께 사랑의 눈동자라는 곡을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익종 씨의 가장 대표적인 곡 중에 하나가 되겠죠. 자, 이 곡은 제가 편집한 책 추억과 낭만의 통기타 7권에 삽입이 되어 있고요. 지금은 전주 부분 독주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부분을 판서한 내용과 함께 차근차근 하나씩 익혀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전부 8마디, 9마디의 전주를 끊김없이 연주를 하고 난 다음에 해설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잊을 수 없는 우리의 사랑, 이 가슴에 슬픔만 남아, 이제 난 당신을 알고 사랑을 알고 느꼈어요. 끊을 수 없는 우리의 사랑. 네, 이렇게 흘러가겠습니다. 정말 참 좋은 노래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우선 제가 판서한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D 코드를 눌러놓은 채로 시작을 하면 좋겠어요. 그러나 이제 1번 선은 개방현이 먼저 나오기 때문에 D에서 1번 손가락 이거 하나 떼버리고요. 1번 줄에 누르고 있는 라와 레 두 개만 눌러놓은 채로 진행을 하면 되겠죠. 그 문제 4번, 3번, 2번, 1번 순서대로 아르페지오 하듯이, 그죠? 네, 이러면 해결되겠습니다. 그리고 팔을 눌러주면서 D가 완성이 되겠죠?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지금 기록이 하나 빠졌는데요. 여기에 이제 hammering이 하나 이제 붙겠죠. 따, 안 하고 때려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새끼손가락으로 hammering을 하는 것이 많이 어려운 건 아닙니다만 어느 정도 좀 훈련이 필요해요. 예, D를 눌러놓고 하면 불편할 수도 있는데요. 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나가도 되겠죠.
네, 그 다음 마디 넘어가면 그대로 누르고 있다면 레와 라를 그대로 쓰면 됩니다. 레와 라 그대로 레, 여기 레가 그대로 나와 있죠. 또 라도 그대로 있고요. 여기서 뗐다면 다시 또 눌러도 되니까 이러든 저러든 큰 상관은 없겠습니다. 그리고 레, 라 또 이제 pulling off를 당기면 소리 나오겠죠. 레, 라 예, 당겨서 솔, 그리고 떼면서 파샵 레, 예, 여기까지가 일종의 그 멜로디 라인이 들어가기 전의 이제 어떤 시그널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음을 끊어야 합니다. 여기 보면 8분 쉼표가 있죠. 이제 여기에서 모든 음들이 전부 다 지워지도록, 예, 그래서 음을 전부 뮤트 해 주셔야 됩니다. 전부 다 여기서 다 지워 주시고 깔끔하게, 그리고 라레미파 하고 이제 이 노래의 주선율이 전주에서 시작이 되죠. 자, 여기에서 지금 악보에 보면 셋 잇따는 표로 되어 있어요. 여기도 셋 잇따는 표인데요. 실제로 유익종 씨의 음원을 들어보게 되면 전주 부분에 나와 있는 당당당 이 부분이 셋 잇따는 표가 아닙니다. 그냥 당당당 8분음 표식이에요. 그렇게 하자면 이 8분 쉼표가 없어져야 하고요. 그리고 여기 셋 잇따는 표를 지워야 사실은 그 유익종 씨가 녹음한 음은 그 원음과 똑같아집니다. 네, 그러나 꼭 그걸 똑같이 따라 해야 될 이유는 없어요. 그죠? 어차피 이제 자기가 그냥 독주를 해야 된다면 원래 노래는 이절수 할 때는 셋 잇따는 표로 나오거든요. 그거와 똑같이 해도 뭐 상관이 없겠다는 얘기죠. 그러나 음원과 나는 똑같이 하는 것이 좀 더 자연스럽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여기 8분 쉼표를 빼고요. 그냥 레, 라, 레, 미 하고 쉬지 않고 계속 들어가면 됩니다. 나중에 여기서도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어쨌건 그건 개인의 취향이다. 그래서 저는 셋 잇따는 표를 붙인 걸로 편곡을 했습니다만 그건 융통성이 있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음원과 똑같이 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제가 편곡한 대로 하자면 반박자 쉼표를 지키면서 여기가 약간 빨라지겠죠. 이렇게.
조금 빠르게 되겠죠. 네, 그런 차이입니다. 그 다음에 자, D 코드 그대로 다 누르고 그냥 시작하시면 됩니다. 다다다당 하면서 이 라레는 떼지 않고 그대로 다음 마디의 계속되는 이 D 코드의 연결이죠. 그대로 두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파만 하나 눌러주면 D 코드가 여기서 완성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되겠죠. 예, 땅, 따당, 5번 개방, 4번 개방, 5번, 4번. 네, 그리고 파. 그죠? 네, 파샵. 그 다음에 솔의 4번 손가락. 그 다음에 라까지 두 칸 밀고 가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넣었죠. 네, 그리고 솔, 미. 솔은 이제 이렇게 되겠죠. 이쪽이군요. 자, 솔이 3번 플랫에 솔과 5번 선 개방현. 그리고 개방이니까 떼면서 1번 줄 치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A7 코드에서 실제로 이렇게 되면 이제 A 코드가 되는 것이죠. 네, 저는 여기서 지금 라를 누르는 A 코드로 썼어요. 이 솔이 들어가서 A7이 되는 것이고요. 제가 왜 별표를 했느냐 하면 여기 지금 미와 라와 도샵 이 세 개가 눌러져서 이런 A 코드가 되죠. 우리가 알고 있는 미, 라, 도샵 뭐 이렇게 누를 수도 있고요. 이렇게 누를 수도 있는데 제가 운지 번호를 1번으로 해 놓았거든요. 이것은 무슨 말이냐 하면 이 집게 손가락이 미를 누르면서 이 관절을 뒤집어서 이걸 이제 과신전이라고 합니다. 과하게 오목하게 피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이 4번 선의 미와 3번 선의 라 그리고 2번 선의 도샵까지 살짝 눌러지게 되는데 그러면 1번 선이 건드리기가 쉽거든요. 1번 선의 개방현은 따단 그리고 여기까지 소리가 계속 이게 유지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손가락이 이제 잘못 건드리게 될 수 있다는 말이죠. 1번 줄을. 그걸 건드리지 않기 위해서 조심하라는 뜻에서 별표를 해 놓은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들어볼까요? 솔, 미. 계속 미가 나야 되는데 만약에 손이 이제 이 미를 퉁기기 위해서 가다가 보면 이렇게 건드릴 수가 있어요. 이 1번 손가락의 안쪽 부분으로 이렇게 조심해서 손목을 좀 들고 그리고 두 줄을 덮어 누르면서 그리고 2번 손가락으로 도샵을 누르고요. 이런 모양이 되는 것이죠. A 코드가.
네, 그래서 이제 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 A 코드를 잡는 폼은 이렇게 짚는 방법과 나란히 이렇게 세 개, 그죠? 그 다음에 집게 손가락을 배제하고 이 세 손가락으로 누르는 방법. 그리고 지금 여기서 배우는 이 1번 손가락, 집게 손가락으로 4번 줄, 3번 줄을 동시에 눌러주시고 이렇게 이제 손가락을 오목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2번 손가락으로 도샵 하나 누르면서 1번 선 개방이 나오게 손을 잘 보시면 옆에서 이 마디가 이렇게 하늘로 쳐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1번 선이 개방현으로서 소리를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건 굉장히 요긴하게 이제 쓰이는 곳이 많기 때문에 이런 폼을 모르시는 분이라면 이 기회에 한 번쯤 연습을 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 하고 한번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면 자, 솔, 미, 미를 건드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네, 그리고 이제 눌러 있는 그대로 라, 도 그대로 두면 됩니다. 그대로 둔 채로 눌러져 있는 여기 라와 도를 그대로 쓰죠. 라, 도, 레, 새끼손가락. <clears throat> 그렇죠? 라, 도, 레, 새끼손가락으로 여기 셋 있다는 표도 마찬가지예요. 아까처럼 셋 있다는 표로 하셔도 되고 그냥 팔 부는 표로 당당당 하고 진행하셔도 뭐 상관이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개방이니까 그 다음 마디 가면 여기서 2번 손가락은 어차피 도샵이 여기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미를 들어버리면 돼요. 들어버리면 편하죠. 그리고 나머지 5번 선 개방과 1번 선 멜로디 땅, 그리고 3번 선 개방, 그죠? 그리고 2번 선 누르고 있는 도샵, 다시 개방, 다시 이제 미 하나 눌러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는 다 떼면 됩니다. 미는 두 박자니까 떼지 마시고, 자, 개방현의 미, 그 다음에 파샵의 2번, 솔의 4번, 이렇게 이제 쉽게 진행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마디 넘어가게 되면 좀 전에 눌렀던 이 파샵의 2번이 그대로 있습니다. 그대로 두고 4번 선과 동시에 땅, 그죠? 그리고 레를 눌러주시고, 그러면서 D 코드가 완성이 돼요. 또 레가 붙임줄이니까 레가 계속 소리가 나도록 이어져야 하겠죠. 떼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이 집게 손가락으로 라를 눌러서 D 코드가 완성이 되겠죠. 거꾸로 1번 줄, 2번 줄, 3번 줄, 땅, 땅, 땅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땅, 땅. 그리고 라를 떼면서 솔, 파샵으로 새끼손가락. 네, 여기까지 이 레는 떨어져서는 이제 안 되는 것이죠. 그러나 파는 떨어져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이렇게 딴, 땅. 이게 멜로디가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땅, 땅. 자, 그 다음 부분은 제가 판서를 할 여백이 이제 모자라서 안 했는데요. 판서의 내용을 잠깐 지우고 다시 쓰고 강의를 계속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섯 번째 마디까지 했는데요. 맨 마지막에 보면 레음의 번호가 1번이에요. 그죠? 여기 레 1번인데 제가 이게 별표를 했어요. 별표를 한 이유가 뭐냐 하면 그 다음 때문에 여기에서 미리 바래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만약에 레를 하나를 누르고 난 다음에 이 부분을 퉁기기 위해서 바래를 해야 된다면 이렇게 떼면서 잡음이 생겨요. 음도 끊어지면서 굉장히 음악적으로 아주 듣기 싫죠. 연결이 부드럽게 되어야 하는데, 그래서 미리 여기에서는 바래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다음을 위해서. 자, 그러면 이 마디를 한번 보시면 이렇게 됐었죠, 아까. 자, 파, 레, 라, 솔, 파. 그리고 이제 떼면서 이 레를 누르겠죠. 이때 이렇게 오면 되겠죠. 여기에서 미리 셋째 칸에 바레를 하면 2번 선 레를 퉁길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 문제 해결되는 것이죠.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쉽습니다. 이제 6번 선과 1번 선이 동시에 솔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냥 땅. 아무것도 누를 필요가 없고요. 바레 채로 6번과 1번 줄만 치면 되죠. 그리고 이제 3번 선에 2번 손가락으로 4플랫에 누르면 시가 나오죠. 이제 눌러주면 되죠. 그러면 땅, 따, 다, 다, 쿵, 따, 다까지 이 상황에서 다 해결이 되는 것이죠. 자, 볼까요? 땅. 자, 시 눌러주시고 그대로 2번 줄에 레가 나옵니다. 레. 다시 3번 줄에 시. 그대로 6번 줄도 쿵. 그리고 1번 줄에 솔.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눌러서 라. 그리고 옆으로 두 칸 가서 시. 이제 밀고 갔겠죠. 끌고 갔죠. 이때 이 솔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두 박자가 꽉 채워져야 하지만 여기서 이 라에서 시로 가는 이 반박자 타임부터는 어쩔 수가 없이 양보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여기서 한 박자 반밖에 안 나오겠죠. 자, 어쨌건 땅 여기서부터 솔, 라, 시 떼면서 갔습니다. 재빨리 다시 돌아옵니다. 땅 돌아오고 떼지 마시고 2플랫의 반 바레를 하셔야 돼요. 이게 멜로디니까 라가 끊어지면 안 되거든요. 조금 힘들지만 손을 이렇게 쫙 벌려야 됩니다. 라, 그리고 3번 줄에 라. 자, 이제 라를 떼면 이 1번 줄에 파샵이 그대로 나오겠죠. 땅, 따, 그죠? 그리고 4번 선 개방 그대로 떼지 마시고 땅, 파, 여기 남아있죠? 땅, 옆에 솔, 그리고 라, 이렇게 되겠죠. 자, 볼까요? 여기부터. 자, 다시 레 바레부터 레, 솔, 쿵, 솔, 라. 자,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떼지 마시고 쫙 벌렸죠. 그리고 떼고 파샵, 그리고 쿵, 파샵, 솔, 라, 그리고 솔 나와 있죠. 그대로 솔을 튕기면 돼요. 자, 여기 있군요. 좀 전에 누른 이 솔이 여기 있습니다. 솔, 나머지 떼고요. 솔, 개방, 솔, 미, 그리고 미 하나 눌러주시고, 그리고 솔 개방 다 떼면서 미, 레, 도샵. 네, 그 다음 뭐 쉽죠, 그죠? 예. 그리고 맨 뒤에 이 두 마디는 굉장히 쉽게 이제 진행이 되겠습니다. 방금 했던 마디 볼까요? 아니군요. 딴, 땅. 그리고 노래가 들어갑니다. 이 줄수 이렇게 되겠죠. 네. 자, 여기까지 해서 전주를 다 마쳤고요. 끝날 부분까지, 즉 1부터 10번째 마디까지 제가 다시 한번 차분히 연주를 하고 전주를 마치겠습니다. 네, 그리고 노래가 들어가겠죠. 자, 노래는 다음 편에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